자, 이어서 문제 풀어볼게요. 십팔 번 문제 보세요. 일단 생김새 자체가 심장이 두근거리게 합니다. 맞지?
네.
어, 우리 적성에 안 맞아요. <laughs> 이런 식, 그지? 자, 봐봐. 에이엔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삼을 n제곱하래. 그리고 빼래요. 십 곱하기 가우스, 젠장 가우스까지 십분의 삼 n제곱 이렇게 된다 이거야.
십 분 삼
이거라고 할 때 시그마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사십.
사십까지 에이케이를 구해라.
에이케이.
뭐 이렇게 돼 있다, 그치? 자, 봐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 첫 번째 항부터 사십, 사십 번째 항까지 더하라고 하는 건 규칙이 없으면 할 수 없어. 설마 저거 사십 개를 다 써서 더하는 문제겠어? 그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맞죠?
네.
그러면 분명히 뭐가 존재한다? 규칙성이 존재한다. 규칙성이 존재하는 걸 발견해서 추론하는 게 수열을 공부하는 목적이라고 했어, 그치? 그럼 규칙 발견 어떻게 한다? n에다가 일부터 집어 넣어봐야지.
넣어봐요.
넣어보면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알겠어?
네.
생긴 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해보자고. 지가 별 수 있어. 뭐 수열인데 그래봐야. 에이 원부터 갈게. 일 집어넣으면 얼마?
삼.
삼 마이너스 십 곱하기 여기 일 집어넣으면 십분의 삼이지.
십
십분의 삼의 가우스를 치면
음.
영이죠, 영. 십분의 삼은 일보다 작은 녀석이니까.
네.
맞지? 영 곱하기 됐네. 이거 얼마 이거?
삼.
삼이네 그냥. 됐고 에이 투 한번 해볼까? 에이 투. 이 집어넣으면 구 마이너스 십 곱하기 이거 또 영이네, 그지? 또 얼마?
구.
구 이렇게. 다음 삼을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이십칠.
이십칠에서 빼는데 이제 십 곱하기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이잖아. 십분의 이십칠이면 이 점 칠 가우스 하면 이가 되겠네. 이. 이. 맞아? 어, 얼마야 이거?
칠. 어.
칠이네. 이십칠에서 이십 뺐으니까. 맞지?
네.
보통은 네 개 정도는 해야지 규칙이 나오거든? 사를 집어넣으니까 삼의 네 제곱 팔십일에서 마이너스 십 곱하기
육, 팔십일. 팔.
팔. 그렇지. 얼마? 여기까지는 그랬는데 여기서부터는 뭔가 규칙이 나오는 것 같지 않아?
다시 삼 나온다.
그죠? 이십칠에서 이십 빼고 팔십일에서 팔십 빼고. 맞지? 왠지 뒤에 것만 남기는 느낌 아니야? 한 번 더 해보면 알겠지 뭐. 에이 오, 삼의 오 제곱은 이백사십삼인가?
이백삼. 아, 그러네.
맞지?
예.
그럼 여기다 십 곱하기 이백사십삼이 들어가면 이십사 점 삼이야. 가우스 하면 십 곱하면 어 이백사십.
이십사.
그럼 또 누구?
삼.
오, 뭔지 알겠지? 규칙 발견했지?
네.
계속해서 뭐만 남겨주고 있다? 일의 자리수만 남겨주고 있다. 맞죠? 누구의 누구의 누구의? 이 삼의 제곱수들의 얘는 순서대로 삼의 제곱수가 가는 거고 이쪽 녀석은 삼의 제곱수들 중에서 일의 자리만 남기는 역할을 하는 거야.
삼의 제곱.
맞죠? 그러니까 일의 자리가 삼, 구, 칠, 일 되고 다시 삼, 구, 칠, 일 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그럼 그걸 몇 개?
사십,
사십 개 하나 했으니까 이런 게 몇 개 있다는 얘기야?
사십, 칠,
네 개짜리가 열 개 있으면 되는 거죠. 여기 더하면 십이고 이렇게 더하면 십이고 이십이네. 답은 얼마야?
이백,
이백이 되는 거죠. 심장이 두근거리게 생겼지만 별거 아니다 이거지. 오히려 있잖아 얘들아, 수열은 이상하게 생겼을수록 더 별게 아니에요. 왜? 집어넣어서 해보면 되니까. 알았지? 하나씩 집어넣어서 규칙을 발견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네, 오히려 이런 문제보다 실제 시험 문제를 풀 때는 십구 번 문제가 더 헷갈리거든? 한번 해볼게. 지금 문제 규칙을 보니까 앞에 있는 숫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지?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갖고 어디까지 갔어? 맨 끝에 n까지 갔지, n까지.
N,
맞죠? 자, 뒤에 있는 숫자들은 어때? 뒤에 있는 숫자들은 이 엔 마이너스 일부터 출발해서 이 엔 마이너스 삼,
이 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간 건가? 맨 끝에는 일만 남았네. 그럼 여긴 먹을 것 같아? 사 옆에는?
이 엔 마이너스
그렇지, 이 엔 마이너스 칠 이렇게 규칙 발견했어? 자, 이걸 다 더했더니 그렇게 했다는 거야. 나는 이거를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할 건데 보세요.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할 건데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일, 이, 삼, 사에서 어디까지? n까지가 되는 거고. 자, 이제 일반항을 적어야 되는데 일반항을 찾아보자. 일반항은 앞에 있는 녀석은 일, 이, 삼, 사로 가니까 k번째 항이 그냥 k가 되면 돼요. 맞지? 근데 이제 뒤에 녀석 봐봐. 뒤에. 뒤에 있는 요 녀석들. 요 녀석들 규칙을 보면은 누구는 고정이야 지금.
이 엔,
이엔은 고정이지. 그러니까 이엔은 그냥 고정시키고 뒤에 있는 녀석 마이너스도 고정시키고, 그지? 뒤에 있는 애만 어떻게 변하고 있어? 일, 삼, 오, 칠 홀수로 가고 있네.
이십,
등차 수열이지. 등차 수열이죠. 일, 삼, 오, 칠, 그지? 뭐라고 써야 돼 여기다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그렇죠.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선생님 계속 얘기하죠. 수열은 뭐가 어려운 거라고? 일반항을 쓰는 게 어려운 거라고. 규칙을 발견해서 K번째 항을 추론하는 게 어려운 거야, 수열은. 알겠어? 등차, 등비 이런 개념이 어려운 게 아니고. 알겠냐?
네,
자, 요것만 쓸 수 있으면 나머지 이제 계산 문제가 돼. 자, 해볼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N까지가 되고요. 자, 요거 이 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면 되겠다, 그지? 요거 이렇게 없애주고. 괜찮니? K 곱해주면 이 엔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되나? 맞아? 요거 이렇게 분배 법칙 쓰니까. 맞지? 자, 그럼 가볼게요. 봐봐. 지금 이 시그마를 끌고 가는 변수는 누구야? K지. 그럼 N은 뭐야?
상수일 뿐이야. 시그마를 끌어가는 변수가 k야, 그지? 그러면 k를 제외한 나머지 문자는 다 상수 취급이야, 그죠? 그럼 이 이엔은 어떻게 하면 돼? 밖으로 나가면 되지. 그리고 나서 k 공식 쓰면 되는 거예요. 불러. 이분의 n, n 플러스 일.
N N 플러스
그렇지. 자, 두 번째 거 갑니다. 두 번째, 이끌어가는 게 k인데 k제곱이 그대로 들어있는데 누구만 나가면 돼?
K
마이너스 이만 나가주고 밖으로. 괜찮아? k제곱 공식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그렇죠.
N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마지막 k는 그냥 k 공식 쓰면 되겠네요.
이분 N N 플러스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다. 됐어? 됐냐? 자, 요거 정리해주면 되는 건데, 정리해주면 오른쪽처럼 된대. 원래 선생님 정리 안 해주는데 그래도 해줄게요. 처음이니까. 안 해주면 니네 이거 안 할 거잖아. 그치? 공통인수로 들어있는 게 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 들어있다. 여기 요렇게 들어있고, 그치? 요것도 육도 뭐라고 보면 이 곱하기 삼으로 보면은 이분의 n, n 플러스 이렇게 들어있는 거지. 얘는 통째로 들어있는 거고. 그래서 빼볼게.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을 밖으로 빼버리면 여기선 누구 남고?
이 엔
어, 이엔. 이쪽에서는 마이너스 삼분의 얘랑 얘 남은 거니까 이 곱하기 어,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남은 거고, 그지?
이 엔 플러스
뒤에서는 일 남은 거다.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 중괄호 친 녀석만 좀 정리를 해볼게. 육으로 통분하자. 통분하면 얘는 삼 엔인가요? 맞아? 이? 아니지. <laughs> 쏘리. 왜 육으로 통분해? 삼으로 통분해야지. 삼으로 통분하면 요게 육 엔인가? 음. 그리고 요거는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얘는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다. 그쵸? 그러면 요거 이렇게 없어져서 누구 되고 일만 남고 요거는 이 엔 이렇게 남겠다.
이 엔
자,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최종적으로 정리를 좀 해주면 분모 이하고 삼 곱해서 육 될 거고, 앞에 누구 있고 n과 n 플러스 일이 있고 뒤에 누구 있어 그러면 이제 그렇죠.
이 엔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 있는 거지. 이거 없어졌으니까. 됐어? 거기서 보면서 그럼 A하고 B는 뭐가 되겠어? 이하고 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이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한 거야? 이런 녀석을 보고 규칙 발견해서 얘를 쓰는 게 중요한 거야. 얘를 쓰는 게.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한 시그마의 활용들을 한번 공부해 봤고요. 우리는 정리하고 군수열로 가겠습니다.